저는 시안에 도착했습니다. 시안이에요. 일곱 시 십 분. 저는 숙소까지 잘 가보겠습니다. 짜잔짠, 시안. 이게 시안이란 뜻인가? 일곱 시인데 기차역은 시끌벅적하죠? 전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아니 숙소 찾아가는 길이고요. 여기 또우장 팔길래 이 또우장 샀어요. 저 아주머니가 따뜻따뜻 이거 가져가서 먹어야지. 저는 가보겠습니다. 잘. 저는 여기 숙소가 아, 숙소가 열 시에 체크인 해줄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요. 저는 여기 주변에 여기 제가 좋아하는 시안에 많은 체인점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뭐 국 같은 거 먹으러 왔어요. 원래 여기서는 새우가스, 새우 햄버거랑 랑피 먹어야 되는데 일단 여기 먹어보겠습니다. 아직 안 나왔어요. 아까 이거 산 것도 있어요. 이거 먹고 있죠. 이거 두유. 그냥 콩만 갈은 맛. 이렇게 나왔고요. 어, 뭐 보약, 음, 보약 냄새 나. 배추랑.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받침대를 넣어놨어가지고, 어, 콩이랑 배추랑 그런 거야. 배추 배제. 감기는 안 걸리겠다, 나. 원래 시안이 대추가 좋아요. 여기서는 원래 량피랑 새우 햄버거 있거든요. 그거 먹어야 되는데 그건 나중에 먹을게요. 제가 좋아하는 여기 시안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맛있어요. 난 여기 숙소 근처에 있어서 너무 좋다. 제가 삼월에 왔을 때는 어, 성문 안에, 성벽 안에서 묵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지겨워서 성벽 밖으로의 숙소를 정했어요. 저는 천천히 먹고 여기서 한 시간 반 있어야 돼요. 천천히 먹고 이제 들어가서 체크인 하겠습니다. 원래 열두 시인데 그래도 열 시에 해주네, 체크인. 네. 이따 봐요. 저는 체크인 했고요. 아니, 싹 씻고 한숨 자려고 했는데 잠이 안 와서 밥 먹으러 갑니다. 뭐 화장은 안 했어요. 오늘은 무리하지 말고, 오늘이 토요일이잖아요. 대당불야성 가야 되는데. <laughs> 하여튼 밥을 먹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니, 위치는 좋고 여기 완전 가족적인 분위기야. 오늘 무슨 만두 파티를 한다고 여섯 시에 만두 먹을 사람 손 들으려고 그러는데 저는 말도 안 통하는데 빠지고 돌아다니겠습니다. 저는 여기 계단이라서 이제 건너가야 되거든요. 저쪽이 번화한 곳이 많길래 저쪽으로 가고, 우리 길거리, 길거리 음식점들이 많어. 왜냐면 여기 오피스, 뭐지? 무슨 오피스가 많어. 저는 끄고, 저는 끄고 저쪽 가서 다시 켤게요. 여기 쇼핑몰 앞이라서 먹을 때, 먹을 거 많이 파네. 여기가 메가 쇼핑몰이에요. 여긴 약간 이름이 다 그런 스타일이다. 메가, 사가, 막 이런 스타일. 저기 짜장면 집도 보이네.
这边是那个单行道嘛。
저희가 무슨 체육 그게 있더라고요. 여기 그래서 애들이 많어.
我就说谁连个帽子都不戴。
그리고 여기 시안은 희가덕도 있습니다. 저, 어, 약간 희가덕하고 비슷한데? 시안이 은근히 맛있는 데가 많고, 저는 우리 카운터에 저 오늘 저기 체크인 해주신 분이 여자분이 시안 주변에 사시는 분인데 원래 시안이 억세거든요? 사투리가? 어, 근데 막 목소리가 너무 예쁜 거야. 나긋나긋나긋나긋하게. 그래서 내가, 어, 시안 사람이냐고. 내가 역대급이라, 역대급이라고. 목소리. 그러니까, 어, 고맙다고. 네, 시안은 아니고 시안 주변 지역이래요. 시안이 사투리가 심해. 그리고 여기가 가족적인 분위기고, 막 뭐 해먹어도 되고, 부엌에서, 주방에서. 그리고 뭐지?
하여튼 내가 오늘 원래 여기를 한 게 아니거든요. 십칠 층을 했었는데 내가 모르고 이십일 층 가서 문 두들겼어. 내가 빨리 도착했잖아요. 여덟 시에. 여덟 시에 문 두들겨가지고 나 체크인하러 왔다. 가방이라도 맡아다오 했는데 막 얘기하고 뭐 신나게 뭐 하고 했는데 내가 거기를 하질 않았어. 중요한 거는. 그러면서 내가 한 거는 십칠 층이래. 여기는 이십일 층이거든요. 근데 원래 내가 했던 데보단 싸. 어, 나 이거 봐야 돼. 나 왜 체육관 보고 체육관으로 왔지? 다시 끌게요. 쟤 멋있게 생겼어. 어, 그리고 되게 얌전하다. 저는 완샹청 왔거, 왔거든요. 어, 말도 안 나온다. 시안이 차가 많이 막혀요. 이게 원래 그 당나라 때 계획, 계획형 도시 아니었나? 그 성곽 이렇게 해가지고 네모난 데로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많은 나라들이 우리나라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많이 본따서 했다고 하는데 오, 길이 너무 많이 막혀. 내가 그래서 성 안쪽에 안 왔는데 여기 또 사진 팝마트에서 이렇게 했네요. 저기 완샹청 왔고요. 저는 이거 보러 온 게 아니라 큰 나무 보러 왔어. 저쪽에 가면 큰 나무가 있습니다. 일단 저쪽에, 아이고 예쁘네. 몰리는 없네. 쿠키맨이랑 다 있는데. 밤에 예쁘겠다. 밤에 또 와야 되겠네. 어, 이쪽에 스칼판다 같은데? 내가 싫어하는 애? 어, 스칼판다. 얘 무서운 애. 미안해. 나는 네가 무섭단다. 나는 몰리를 좋아한다.
洗的时候很远。
믹스몰이 저쪽에도 있고 지금 이것도 믹스몰이에요. 근데 저는 나무를 찾아서 아주 큰 나무 있거든요. 그거 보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밥 먹고 빨리 들어가서 좀 쉬고 밤에 나와야 되겠어. 시안도 밤이 또 예쁘잖아요.
돈을 억수로 많이 들여가지고 했어가지고 여기도. 어? 나무 공사해? 뭔 하트가 나무 어디 갔어? 나 나무 보러 왔는데. 어, 저 뒤에 있다, 나무. 근데 이거 뭐 하나 또 생기나 보다. 여기가 예쁘게 너무 잘 해놨어요. 저 뒤에 나무가 이거 뭐야, 하트가 뽀개진 거 아닙니까? 여기 이런데 타... 제가 그때도 삼월에 왔어가지고 추웠거든요. 꽃샘 주의. 불 들어오나 보다. 어디 물소리가, 아, 저쪽에서 물소리가 나는 거구나. 저 나무. 우리나라도 어디 아파트에서 저거 나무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고 했었는데, 저게 나무가 요 올라가서도 찍지만 저 밑에서도 먼저 찍어야 돼. 너무 예쁩니다. 어, 저기도 뭐 이렇게 예쁘게, 어, 뭐, 뭐, 뭐 저렇게 해놨냐, 왜. 사람들하고 비교해보면 얼마나 큰지 아실 거예요. 자, 이제 저 위에서, 위에서 한번 찍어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도 되고, 이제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는 데도 있거든요. 이게 작년 십일월인가 십이월에 생겼었거든요. 저 나무. 근데 저거 본다고 사람들이 너무 몰려가지고 그 번호표 주고 이렇게 차례차례로 들어가게 했었어요. 저는 삼월에 왔었어가지고 그때도 조금 핫하기는 했댔어. 여기가 시안이 그 쇼핑몰이 좀 특이하게 해놓은 데가 많아요. 이거 엄청 큰다는 거 아시겠죠? 어, 저 앞에 조형물 뭐 하긴 할 건가 본데. 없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여기가 다 맛집들도 많고 여기 여기는 아직까지 핫하네요.
안에는 똑같이 이렇게 생겼고 또 그 포인트가 있어요. 저기 보이는데 거기 가서 찍어야 돼. 가봅시다. 벌써 자리 잡고 다 앉아 계시다. 이렇게 옆에서 보는 게 예쁘거든요. 근데 밤에도 별로더라고요. 막 불이 반짝이거나 그러지는 않아. 제가 밤 늦게까지 기다려봤었는데. 그렇습니다. 크기 가늠 되시죠? 그 저기 가서도 할 수 있어요. 계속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일단 저는 배가 고파가지고 밥을 먹고 밥을 먹읍시다. 이거 누가 했다 그랬지? 그 래플스 시티 했던 사람이 했다고 그랬나? 가격 그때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즉 크레이지 개 아닌가? 팝마트 열일하네요. 어, 크레이지 개 아니네. 아, 귀여워. 지붕도 예쁘게 있죠, 여기 건물. 기와 같으면서 진짜 밥 먹으러. 자, 저쪽에 미식으로 한번 가봅시다. 이거는 책방 체인으로 있는, 여기 꽤 크네요. 여기 일단 배가 고파서 먼저 먹, 뭐 좀 먹고.
어우, 커피 냄새가. 어, 이거 뭐지? 간만에. 어, 자꾸만 빨간 것만 보면 희가덕인 줄 알고. 여기는 라면집. 여기 맨 첫째 집 한번 제일 난 것 같은데요? 여기는 중국식 누들. 여긴 뭐 하는 거야? 이런 거 한번 먹어볼까요?
来，鱿鱼虾仁牛肚，有荤有素。
그냥 뭐요?
啊，这里有盘子，
응.
帮你，我帮你拿着吧。
이건 가리비. 이건 뭐냐?
这是龙虾球。
예? 그렇게 하고, 당근하고, 이거 두부인가? 이거 뭐야?
打包带走还在这吃。啊？
쭝나! 쭝, 쭝나.
啊，这个还是这个？
네. 저는 쭝라로 해달라고 그랬어요. 배는 그렇게 안 고파가지고. 실시해.
那个冰块它是在下边，所以它停先下半部分比较凉，到了上面它没开始。
저기 자리 있다. 여기 있네, 맞네. 일단 요거 먹고, 배고프면 뭐 하나 더 먹을게요. 가뿐하게 좀 먹어봅시다. 먹으면서 보세요. 소스 좀만 뿌렸어요. 양꼬치 먹는 것 같아. 먹으니까 이제 입맛이 땡긴다. 뭐 하나 더 사올까? 근데 이거 은근히 많네. 종류대로 하다 보니까.
뭐 하나 더 시켜야 될 것 같아. 쭉나루 했는데도 약간 짜고 매워요. 저는 이렇게 시켰고요. 너무 매워. 이게 와, 난 이런 건 안 되나 봐. 그래서 만만한 거 달짝지근한 거 하고 버섯하고 진화해줄 거. 아, 먹어보겠습니다. 아유, 매워라. 이거 너무 맵다. 어, 밥이 필요해. 사진도 찍고. 전 천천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잠도 못 잤지만 뭐 잠은 평소에 많이 잤었어가지고 오늘 꼭 대당 불려서 갈 필요는 없는 거니까. 어, 매워. 이거는 싸가도 돼요. 어, 맛있다. 달달해서 너무 맛있다. 안 매운 거랑 섞어서 먹어야지. 이게 만 육천 원어치 다 해서. 쇼핑몰에서 조금 비싸요. 그리고 양이 많어. 얘도 많고. 이거 조금 뿌렸는데도 입술이 매워요. 그럴 때는 달달.
야채도 많이 샀어. 껍데기. 돼지 껍데기. 쫀쫀. 두부. 식감이 쫀득쫀득. 오이. 뺏어 먹으니까 입술이 닿아가지고 매워요. 중국 엄마들은 애기들, 어린 애기들, 매운 거 못 먹을 나이의 애들은 만두를 하나 쥐어주던지 손에 아니면 소세지를 쥐어줘. 배불러. 저는 천천히 먹겠습니다. 저는 요 정도만 먹고 이거는 못 먹을 것 같아. 와, 좀 일단 앉아있다가 땡기면 하나씩 먹던지 하, 하는데, 와, 역시 나는 이런 과는 아니야. 매워. 너무 매워서 못 먹겠어. 저는 좀 앉아있다 가겠습니다. 전 집에 가는데 이 층 버스 탔습니다.
下一站，吴家坟站。驾驶员请注意，前方专用道限高，请驶入机动车道。
중간 자리예요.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속 너무 쓰려. 와, 음료수로도 안 돼. 저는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리. 아니, 시안이 많이 대기가 좋아졌어요. 원래 시안 엄청 안 좋거든요. 많이 좋아졌네.
车辆启动，请扶好坐好，请不要在楼梯处逗留，请为需要帮助的
那还有新小区吧？
근데 시안은 엄청 막혀요.
乘客让座。谢谢。
新小区是在在长安玩吗？
차들이 막혀.
各位乘客，
这是
근데 저
在使用电子设 备过程
老小区吧？
죽어라고 지하철 안 타.
中，请勿外放声音，谢谢合作。西安站西安公交语音广告提醒您，下一站政法大学站，请携带好随身物品，准备下。
人民大学也不是在长安玩吗？这是老小区吧？
아, 옆에 친구가 생겼어. 어.
啊，
아니, 내가, 내, 내가, 내가 지금 자리 비켜줬어. 꼬매가 옆에 앉길래 엄마 자리 바뀌어줬어.
请从后门下车，小心脚下台阶，请勿从 车前道行。
왜냐면 이거 봐야 돼. 내리는 정류장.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러면서 착한 일도 하는 거죠, 뭐. 저는 끄겠습니다. 밤에 믹스몰 안 온 것 같아가지고 완샹청 여기 보고 가려고요. 트리 또 보네. 나무만 딱 보고 가죠. 저기 더 건물, 저 건물이 더 멋있다. 오늘 크리스마스 날이거든요? 뭐 생각보단 아무것도 안 하네. 어, 나 이거 있는 거 너무 별로다. 사과 반쪽인 것도 아니고.
然后整的那么的豪华。
이거 유명인이 또 그래도 작품 한 것 같은데요? 엘이디? 별로.
분위기는 좋죠. 그리고 날씨가 진짜 오늘 좋아. 조명쇼는 아니고 약간 요렇게밖에 안 합니다. 여기 사람들 많죠? 어, 요.